네, 안녕하십니까. 어, KKon-Saem과 함께하는 에이아이 타임머신 어느덧 어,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와, 뭐 제가 요즘은 뭐 거의 하루에 하나씩 어, 컨텐츠를 생성하고 있습니다. 아주 난리 났어요. 네. 그 다행히도 연휴 기간, 오월 연휴 기간 동안에 어, 촬영했던 그 강의 영상이 어, 제가 머리털 나고 처음으로 뭐 천 횟수, 회, 조회수가 천 회, 뭐 지금 현재는 이천 회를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물 들어왔을 때 노를 저으라는 예, 이 유튜브계의 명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쉬지 않고 오늘도 한번 또, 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제목은 두둥. 자, 드디어 일론 머스크의 슈퍼 인공지능 Grok 쓰리가 아니라 삼 점 오. 아, 이 로고도 되게 멋있더라고요. 로고, Grok 삼 점 오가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나올 거, 나올 것 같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Grok 삼 점 오는 제가 지난번, 어, 에이아이 최신 뉴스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직 잘 안 보신 분들은, 어, 바로 전 영상 있습니다. 에이아이 최신 뉴스, 거기 제가 비록 짧게 설명했지만, 어, 중요한 내용은 다 들었으니까 한번 다시 보시고요. 이 Grok 삼 점 오는 아, 이거 기존의 인공지능, 특히 우리가 말하는 엘엘엠이랑은 어, 완전히 기본부터, 근본부터가 다른 인공지능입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는 이 Grok 삼 점 오는 이 개발할 때 이게 테슬라의 스페이스X, 아니, 아니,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랑 그 테슬라의 그런 내부 엔지니어링 문서를 학습을 하고 활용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형적인 공돌이 또는 공학적인, 어, 그 답에 그 완벽에 가까운 그런 인공지능이라고 합니다. 기존의 엘엘엠은 아시겠지만 Large Language Model이라고 그래서, 어, 아무래도 좀 언어 쪽이죠. 말을 좀 잘하고, 근데 계산을 잘 못했잖아요. 일예로 제가 맨날 테스트 해보는 거 있지만 구 점 일일과 구 점 구 중에 어느 게 더 크냐 라고 항상 물어보면 백의 열은, 아니, 백의 아홉, 어, 구십 번은, 에, 구 점 일일이 크다라고 하죠. 그 이유는 누차 말씀드렸지만 트랜스포머는, 어, 계산하는 게 아니라 인터넷이나 이런 쪽에 떠돌아다니는 많은 문서들을 학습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구 점 일일이 단순히 자릿수가 더 많기 때문에 얘는 경험상 구 점 구구보다 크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확률적으로. 자, 그런데 이제 Grok 삼 점 오는 아, 우주, 항공우주의 최강기업, 그 나사를 버금가는 스페이스X, 그 다음에 이 자율주행 쪽에 또 어, 원탑이죠 거의. 물론 지금 요새 중국 업체들이 많이 따라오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테슬라가 그 자율주행에 있어서는 넘버원이죠. 그래서 거기 있는 문서들을 학습을 했기 때문에 그런 계산 문제나 특히 그 지난 시간에도 설명드렸지만 주식 관련된 주식의 예측이라든지 이런 쪽에 아마 각광을 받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Grok 삼 점 오는 완전히 다른 인공지능이라고, 이건 제가 한 말이 아니에요. 일론 머스크가 완전히 다른 인공지능이다, 뼈, 뼈대부터 다른 인공지능이다라고 계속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게 뭐 때문에 그러냐? 일단은 그 Grok 삼 점 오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 기본 원칙 추론이라는 혁신적인 접근 방식을 통해 기존 엘엘엠과 차별화된다라고 합니다. 되게 어려운 말이죠. 뭔 소리인지 모르겠고, 근데 그죠? 어쨌든 좀 보면은 기본 추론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기본 추론 원칙. 기본 추론 원칙이라는 게 있는데, 자, 이걸 좀 더 살펴보게 되면 어떤 거냐. 자, 이것도 제가 그, 어, 클로드나 이런 쪽에 문장을 때려놓고 가시화 시킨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그 기존에 그러면 트랜스포머 기반의 엘엘엠이랑 Grok 삼 점 오의 기본 원칙 추론은 도대체가 뭐가 다르냐? 이건 잘 아셔야 돼요. 이제 기존의 다른 ChatGPT나 클로드나 제미나이는 다 트랜스포머 기반의 엘엘엠이다. 근데 일론 머스크의 주장에 따르면 Grok 삼 점 오는 기본 원칙 추론 기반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우리, 어, 엘엘엠, ChatGPT 같은 엘엘엠들은 인터넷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을 한 거죠. 뭐 블로그, 위키피디아, 뉴스, 그다음에 뭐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수조 개의 문서들을 가지고 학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필연적으로 어떤 한계가 있느냐? 요 학습한 데이터 이외에는 질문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환각작용을 일으켰습니다. 지가 막 말을 만들어내죠. 그럴듯하게. 지금이야 이제 물론 뭐 래그라고 해서 알에이지라고 해서 많이 그런 것들을 회복하는, 아니, 극복하는 방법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하지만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각 현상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자, 그런데 그럼 Grok 삼 점 오의 기본 원칙 추론은 뭐냐? 아예 자체부터가 다릅니다. 원래부터가 얘는 학습을 할 때 이런 식으로 했답니다. 기본 원칙 추론 방식이 뭐냐? 일단 문제를 식별을 합니다. 복잡한 문제를 어떻게 나누냐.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이제 breakdown이라고 하잖아요. 복잡한 문제는 결국에는 여러 단순한 문제들의 합이죠. 그래서 그 일단 다, 일단 단순하게 분해를 합니다.
그 다음에 그 분해된 것들을 가지고 하나하나 원리 기반의 추론을 진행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그거에 대한 추론으로 논리적 해결책을 구축하고, 여기서 중요하죠. 다시 검증을 합니다. 자체 검증 프로세스가 있어요. 지금 기존의 엘엘엠들은요, 이 검증 프로세스가 없습니다. 예. 말은 검증한다라고 하는데 할 수가 없어요. 엘엘엠의 트랜스포머의 구조상 어, 그럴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거 뭐 나중에 트랜스포머 가지고도 한번 한 시간, 두 시간 동안 설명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니까 대부분들이 어, 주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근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원래는. 자, 그래서 어쨌든 이런 검증 및 확인이라는 절차가 없어요. 어, 챗지피티나 클로드나 제미나이는. 그런데 얘는 들어있다라는 겁니다, 자체에. 그리고 나서 최종 답변을 제시를 한다. 이게 바로 그록 쓰리의 기본 원칙 추론 방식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눠져요. 딱 근본 법칙이나 원리를 그 파악을 한다. 복잡한 문제가 왔을 때, 그 다음에 그거를 기본 개념으로 분해한다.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 즉, 학습 데이터 밖의 질문에도 응답이 가능하다. 즉 뭐냐? 얘는 여러 가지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문서들을 가지고, 즉 인간이 만든 그런 것들을 가지고 학습을 한 거죠. 그래서 얘 엘엘엠은 결국은 이 인간의 지식의 범위를 벗어나지 못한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왜? 인간이 만든 건 문서나 이런 블로그나 뭐 유튜브나 이런 걸 가지고 학습을 했기 때문에 인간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한다. 그래서 실질적인 에이지아이, 슈퍼 인텔리전스가 못 온다라고 했는데, 이 일론 머스크의 Grok 삼 점 오부터는, 자, 왜냐하면 기본 법칙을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분해를 하는 거죠. 분해를 한 다음에 법, 법칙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검증까지 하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과학기술 질문에서도 완벽하게 정확도가 향상될 것이다 라는 게, 어, 일론 머스크의 주장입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저도. 저 뭐, 저도 이제 공돌이 출신이긴 하지만, 자, 얼마나 이제 일론 머스크의 말대로 진짜 될지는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항상 문제 해결에 대한 철학이 있답니다. 그게 뭐냐면, 기존의 통념, 그러니까 지금 제 지난 시간에도 말했지만, 어, 선입견, 관, 그 경험 이런 것들은 다 없애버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 옛날에 스페이스X라든지 테슬라의 그 현직하는 직원들의 인터뷰들을 들어보면 기존에 배웠던 것들을 싹 잊어버리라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 왜 이렇게밖에 될 수 없을까? 라고 질문을 하랍니다. 근데 그러면, 아니 제가 대학교에서 배운 건 이거고요, 인터넷 찾아봤더니 이거고요 라는 말을 못하게 합니다.
왜 그런지를 파악을 합니다. 원본, 그 근본부터. 그게 일론 머스크가 계속 스페이스X나 테슬라의 직원들한테 항상 따지고 듣는 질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 답변을 못하면 어, 집에도 못 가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학습을 시켰기 때문에 인터넷에 존재하지도 않는 답변도 제시를 가능하다. 즉 복잡한 이때까지 보지도 못했던 문제들에 대해서도 어, 풀 수가 있다. 그래서 이게 스페이스X의 그 항공우주 스페이스X의 철학이에요. 어떻게 그, 그 짧은 시간 안에 나사는 거의 칠십 년 됐잖아요, 역사가. 근데 그 스페이스X는 십 년인가 그밖에 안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 년 내에 나사보다도 더 많은 결과물을 제시를 했죠. 왜 그러냐면 만약에 나사를 그냥 따라 했었으면 나사의 아류밖에 못했겠죠. 근데 일론 머스크는 그게 아니다. 처음에 근본에 기본에 충실을 하다 보면 이때까지 하지 못했던, 우리가 이때까지 선입견에 젖어서 아니면 공식에 젖어서 어, 풀지 못했던 문제들도 풀 수가 있다. 자, 그래서 그런 원리들이 지금 Grok 삼 점 오에 어, 녹아져 있다. 그리고 이 Grok 삼 점 오는 아시겠지만 어, 엔비디아 지피유도 기존의 에이백, 뭐 에이치백이 아니라 백 퍼센트 블랙웰이라는 최신 지피유를 가지고 학습을 하고 있죠. 예. 그 말로는 지금 뭐 백만 장을 어, 그 새로운 그 콜로세움이라는 그 데이터 센터가 있는데 백만 장을 올해 안에 어, 설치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 와, 뭐 그 연산 속도나 이런 것도 뭐 어마어마하겠죠. 그래서 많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다 보면은 추론 메커니즘이 기존의 엘엘엠은 그 데이터 중심, 그 과거의 패턴이죠. 어, 트랜스포머의 가장 기본은 패턴입니다. 어, 어, 뭐 때문에 그 어떤 게 유사하고 어떤 게 틀리는가를 빠른 시간 안에 그걸 행렬과 벡터로 해서 분석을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 통계적 예측을 해서 가장 비슷한, 그러니까 정확한 게 아니에요. 가장 비슷한 것을 예측을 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할 때는 이렇게 많이 쓰더라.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데이터, 인간이 만드는 데이터 중심의 데이터 예측이다. 통계적 예측이다. 그러다 보니 어, 그러기서 주장하는 논리적 추론이나 이런 것들은 못한다. 왜냐하면 학습이 되어 있지 않으면 어, hallucination으로, 즉 환각으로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댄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 새로운 질문이 들어왔을 때, 즉 듣도 보지도 못한 문제가 들어오면은 얘네들은 막 환각을 발생을 하지만 기존에 있는 엘엘엠들은 Grok은 그게 아니라 아주 아까 말씀드린 기본 원칙 추론을 가지고 인터넷에 없는 또는, 또는 어, 인간이 전혀, 전혀 새로운 문제를 어, 답, 부딪혔을 때 또 답변이 가능하다. 그래서 아마 인간의 한계를 벗어나는 그런 인공지능이 될 것이다 라는 게 일론 머스크의 주장입니다. 그래서 현재로서 지금 보시면 A, 뭐 에이엠아이라든지 지피큐이라는 게 이게 수학이나 과학 같은 데의 벤치마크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어, 베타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뭐 일 등이랍니다. 어, 그동안에 뭐, 뭐 제미나이 제가 칭찬했던 어, 제미나이 프로 이 점 오 보다도 성능이 우수하다라는 게 어, 자체의 어, 내부 테스트의 결과라고 합니다. 뭐 자체 결과를 한 거니까 우리는 아직 믿을 수 없죠. 아주 조만간 그 결과를 발표하겠죠. 자, 그래서 어, 나머지 것들을 보면은 뭐 다 그런 거고, 그래서 일론 머스크의 기본원칙 추론 요거 이 선호 배경이 항상 새로운 지식이 창출이 새로운 지식이나 새로운 어, 어, 그 것들을 만들어내야 되니까 보지도 못한 경험하지도 못한 문제가 발생, 어, 부딪혔을 때 어떻게 해결하느냐, 그걸 해결하는 게 진짜 인공지능이다 라고 계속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얘는 데이터 편향이 없을 거다. 지금 아시겠지만 일론 머스크가 특히 저런 그, 그 흑인 백인 뭐 차별하고 이런 거 되게 싫어하죠. 어, 아니 그러니까 싫어한다는 게 뭐냐면 어, 너무 약자들을 오히려 편향적으로 어, 어, 편향이 되어 있다. 즉 진짜 공정한 평가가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예, 흑인은 더 나쁘고 백인은 아니 그러니까 백인은 나쁘고 이젠 거꾸로 흑인이 서, 서, 약하고 선한 사람이 되어 있다. 그게 데이터가 바로 편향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안 좋게 생각합니다. 특히 뭐, 어, 뭐 트랜스, 트랜스젠더라든지 이런 양성화 그런 뭐 젠더 있죠. 젠더 갈등에 대해서도 굉장히 어, 안 좋게 생각합니다. 이미 왜냐하면 의도적으로 인간들이 편향을 만들었다. 어, 공, 공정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어, 한번 나오면은 굉장히 어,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말씀드렸지만 지난 시간에 말, 말씀드렸지만 오월 달에 어, 지피티 파이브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어, Gemini 이 점 오 Ultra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이건 확정입니다. Gemini 이 점 오 Ultra가 나올 거는 이, 지금도 이 점 오 프로가 일 등을 먹고 있는데, 어, 아마 여기, 여기 보면은 이제 Grok 쓰리가 지금 요 정도인데, 이제 Grok 쓰리 이제 삼 점 오가 나오면, 어, 여기 일 등으로 가지 않을까. 아니면 뭐 Gemini Ultra가 또 일 등을 먹지, 아니면 GPT-5가 나와서 일 등을 먹을지, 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부랴부랴. 자, 이거의 근거는 뭐냐면, 어, 노트북 우리 엘엠으로 어, 모든 자료를 제가 다 추려봤습니다. 해외에 있는 기사부터 해서 그 다음에 논문, 그 다음에 어, 유튜브에 설명 나와 있는 것들 제가 소스를 많이 다 구해서 여러분들한테 떠먹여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마인드맵도 보시면 어, 여기 뭐 개념 및 정의 이런 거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하고 나서 먼저 마인드맵으로 보는 게 좋다. 예. 그래서 뭐 일론 머스크의 비전과 선호 방식 뭐 이런 것도 나와 있죠. 그래서 어, 이거는 아니고, 네, 다시 보면은 요게, 예. 일론 머스크가 선호하는 이유가 또 이렇게 쭉 나오고, 에이아이 철학과 관련된 거 쭉 나오고, 예. 그래서 노트북 엘엠으로 순식간에, 어, 한 열세 가지 소스를 해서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시간을 아껴 드리려고 제가 이미 다 자료 준비를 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 예, 내용이 좋았으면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아, 이거 좋아요가 너무 작다고, 어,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어, 지적질을 했습니다. 조회수에 비해, 어, 좋아요가 너무 없다. 예, 하여튼 괜찮았으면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